도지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몇 점 정도 주려고 해요? 요 빵점 아니에요.
진심을 담아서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소상공인 여러분, 올 한 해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나간 한 해 여러 가지 어려웠지만은 우리 경남은 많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14개월 연속 무역수지 흑자를 달성했고 역대 최고의 고용률, 최저의 실업률. 2024년 새해는 우리 330만 도민과 함께 희망의 새 경남 시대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양질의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우리 지역을 떠나서 서울로 가고 수도권으로 가는 이런 안타까움을 우리 지역 경제인들이 앞장서서 우리 지역의 경제가 활성화되어 그들이 다시 우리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올해는 전국체전도 있고 경남 창원 산단 50주년 행사가 있고 또 우주항공청 특별법이 통과되어서 항공청이 개원되면 정말 경남이 빛나는 경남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럼 동의를 제가 얻었으므로 오늘의
지난해 전국 최초로 미래교육원을 설립했습니다. 내년에는 진로교육원이 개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개별성을 발현하고 잠재력을 꺼내서 학생 맞춤형 미래교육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생각입니다.
가까이 있는 쪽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창원 국가산단 50주년, 마산 자유무역지역, 우리 카이, 또 거제도의 조선소, 경남의 모든 산업들이 대한민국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우리 경남이 대한민국의 위기 극복을 이끌고 우리 경남이 새로운 우주항공산업과 무탄소 에너지, 그리고 K방산, 해양조선, 기계공업, 모든 농수산 산업으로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당쇠의 사전적 의미는 국민이 주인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한다는 것이 마당쇠의 본래 뜻입니다.
올 한 해 정말 마당쇠가 되어서 우리 도민은 물론이요 국가 국민의 안녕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선출직은 5개를 시키면 3개를 합니다. 10개를 시키면 5개를 하고 200개를 시키면 100개를 합니다. 여기 계시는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200개, 500개를 하면 부탁을 하시면 100개, 250개를 하는 그런 경남을 함께 새로운 경남 만들어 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경남의 국비를 확보하느라고 노력했는데 어느 정도 됐는지 도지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몇 점 정도 주려고 해요? 요 빵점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아주 부족한 점이 있었을 겁니다. 다음에 또 추경이 있게 되면은 또 열심히 싸우도록 해보겠습니다.
고령화 사회로 인한 사망률 증가 또 최저 출생률 저하로 특히 도내 군부는 지방 소멸이라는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경남도내 지역 균형 발전이 될 수 있도록 정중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 한 해는 변화가 많은 해라고 봅니다. 벌써 러시아와 그리고 미국 그리고 대만의 대선이 예정되어 있고 우리나라는 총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중 간의 또 디커플링 때문에 경제 환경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변화 관리를 우리가 잘해서 앞으로 경남 번영을 하는데 함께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노사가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민과 함께 여는 희망 새 경남 시대. 하나, 둘, 셋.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